인스타그램에서 핫한 바마조님을 모셨는데요. 간단하게 셀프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와 그 다음 생생한 바이크의 정보를 전달하는 바마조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오늘은 첫 번째 제품 리뷰로서 블랙비자칼 카페레이서 자켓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라이더 자켓 제품들을 정말 많이 좋아하는데요. 특히 라이더 자켓을 코디하게 되면 시크하고 마초적이고 또한 남성적인 그런 느낌을 어필할 수가 있어서 자주 코디하고 다니는데요. 이 블랙비자칼의 카페레이서 자켓은 평소 라이더 자켓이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쉽게 코디할 수 있어서 이제 또 과하지 않은 어반 스타일로 자주 코디할 수 있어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블랙비자칼 제품들은 투어링이나 어드벤처 바이크에 어울릴 뿐만 아니라 도심에서 바이크를 타는 분들에게도 매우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네, 바로 그 포인트를 잡아서 만든 게 바로 이 왁스 자켓 아닙니까? 이게 이 자켓은 말입니다. 입었을 때 멋짐이 뿜뿜하고 그 다음에 왁스 특유의 부드러운 착용감, 이 착용감과 그 다음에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매력적입니다.
왁스 자켓과 왁스 코팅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클래식한 분위기와 rugged look을 연출하는 카페 레이서 왁스 자켓의 오일 스킨이라고 오일과 왁스를 칠한 원단으로 만든 자켓입니다. 이런 왁스 자켓은 방수 기능과 더불어 방풍 기능을 갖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기존 라이더 자켓을 입으면 어깨가 좁아 보이거나 왜소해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블랙비자칼 카페레이서 자켓은 오버핏으로 제작이 되어 있다 보니까 입었을 때 어깨가 넓어 보이고 편안한 핏감을 추구하시는 분들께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라이더 자켓이기 때문에 보호 기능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어떤 보호대가 있나요?
네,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팔꿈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깨, 그리고 마무리로 돌아서 여기 등까지 이렇게 세 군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주 자켓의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캐주얼한 디자인을 내포하고 있어서 라이더분들이 아주 선호하고 그 다음에 라이딩 진과 코디하기 아주 좋습니다.
갑작스런 날씨 변화로 추운 날에 카페 레이서 자켓이 더욱 좋을 것 같은데요. 왜 그런 걸까요?
이 카페레이서 자켓은 말이요, 자켓 내부에 그 내피가 있어서 가을부터 초겨울까지 느시한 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카페 레이서 자켓과 함께 감성적인 라이더 룩을 연출하려면 어떤 패션 팁이 있을까요?
이게 포인트를 두 가지로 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자켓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그러면 검은색 라이딩 진과 이제 무난한 숏부츠를 같이 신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전반적인 밸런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라이더 자켓 플러스 블루진과 숏부츠까지 신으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 블랙비자칼 카페레이서 자켓을 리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마조님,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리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다양한 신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좋은 영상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조댓구알 부탁드리고 인스타그램에서도 앞으로 자주 소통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살짝.